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송도 팔공구 호반써밋 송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송도 간척지가 되겠고요. 매립지. 아, 여기가 팔공구입니다. 그래서 팔공구를 좀, 좀 확대해서 보면 여기가 호반써밋 송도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세 개 동은 오피스텔이고요. 나머지는 일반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주상복합 아파트가 되겠고요. 상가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론 각종 병원, 뭐 커피숍 등이 들어올 줄 아는데 아마 스타벅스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이제 여기 팔공구가 안고 있는 그런 문제점이 아무래도 상가 시설이 좀 부족하죠. 왜냐하면 가장 늦게 개발되는 곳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또 학군도 고등학교가 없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 호반 서밋 송도 그 내년 그 이월 입주인데요. 불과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프리미엄이 뭐 이억 정도까지 가다가 지금은 뭐 오천에도 안 나갑니다. 그러니까 입주를 앞둔 단지가 앞으로 이제 매물이 많이 나올 텐데 전세도 뭐 삼억 이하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송도에 진입을 원하시지만 아, 사는 건 부담, 부담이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전세를 한번 살아보시는 게 어떨까. 최장 사 년까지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호반 써밋 송도고요. 요게 백일 동, 백이 동, 그리고 백십 동이 오피스텔입니다. 여기 오피스텔. 나머지 이제 백삼 동부터 백구 동까지는 요게 일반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가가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팔십사 에이형 기준으로 오억이 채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확장비를 포함한다 그러면 뭐 오억 조금 넘습니다. 근데 지금 거래되는 가격이 육억이 안 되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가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그런 점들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팔십사 에이형 같은 경우는 가장 세대수가 많은데 포베이 구조입니다. 이렇게 호반, 드레스룸 공간, 침실, 이게 가변형 그 벽이 되겠죠. 거실, 침실, 그리고 팔십사 비 같은 경우는 이제 타워형이 되겠고, 그리고 팔십사 씨 같은 경우는 애매한 구조이긴 한데 쓰리베이지만 그 조금 특이한 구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이제 백일부터는 아무래도 좀 방이 좀 넓죠. 그리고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이제 서비스 면적이 좀 낮기 때문에 아파트와 유사하지만 아무래도 조금 다른 면이 있고요. 또 취득세도 많이 더 들어갑니다. 취득세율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백일 동, 백이 동, 백십 동이 오피스텔이고 나머지는 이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호반 서밋입니다. 그래서 아파트가 천팔백 세대, 그리고 오피스텔이 팔백오십 세대, 곧 약 천육백 세, 아, 이천육백 세대 정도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이제 학교가 은성초등학교가 있는데 아마 이제 좀 과밀이 될 듯합니다. 여기 이제 입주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월 입주기 때문에 삼월 일일 날 그 계약에 맞춰서 아마 이사할 줄 압니다. 아, 여기 보시면 아파트 같은 경우 팔십사 에이 타입으로 뭐 오억 삼천, 오억 천, 오억 사천 그러는데, 여기서 이제 뭐 다운 계약서를 쓴다 그래도 뭐 얼마나 쓰겠습니까? 지금 상황이 이런데. 그래서 보시면은 피가 채 오천도 되지가 않는다. 뭐 이억 가까이 됐던 게. 그래서 피가 많이 떨어졌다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송도 진입하려고 하신 분들은 아마 그 다른 걸 다 떠나서 송도면 된다 그러시는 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팔공구가 아직까지는 좀 불편합니다. 지하철역도 좀 멀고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지 않기, 때, 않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학구도를 보시면 초등학교는 초품화입니다. 그래서 은송초등학교 학군이 되겠습니다. 호반 서밋은. 중학교는 이쪽에 중학교하고 고등학교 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제일고등학교가 아마 이제 이쪽으로 올 듯 한데요. 이 팔공구 쪽으로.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이쪽 미송중학교로 갑니다. 제가 교육청 뭐 어떤 걸 심사위원을 좀 했는데 이제 영어나 일본어나 중국어로 발표하는 시간입니다. 근데 이 미송중학교 아이들이 이 그 영어 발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뭐 부모님들이 전문직이고 뭐 그렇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데, 아, 제가 드린 말씀 미송중학교 아이들 참 발음도 좋고 영어도 잘하더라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는 팔공구에는 아직까지 고등학교가 없습니다. 일반계 고등학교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이쪽에 가야지만 연송고등학교나 또는 신송고나 박문여고나 이렇게 가야지 있습니다. 이렇게 해송고등학교나 이렇게 있고요. 나머지는 뭐 특, 특목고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아, 현장 영상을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티그가 송도에 왔고요. 아, 앞으로 이 개월 뒤면 입주할 어, 호반 써밋 송도가 되겠습니다. 그 옆에가 이제 에스케이인데 아무래도 에스케이보다는 용적률이 높죠. 그래서 상업지역, 곧 오피스텔이 같이 있습니다. 조금 답답해 보이지만 어쨌든 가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예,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상가하고 오피스텔입니다. 아무래도 주상복합이기 때문에 상가가 꽤 크죠. 여기, 여기 이제 오피스텔입니다. 저쪽에 이제 아파트가 있겠죠. 어, 요 호반 서밋이 내년 그 이월 입주입니다. 그래서 입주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한창 마무리 공사 중에 있습니다. 아, 이쪽은 에스케이고요. 호반이 그 인천에서 상당히 브랜드 인지도가 높은 편입니다. 대우건설도 인수했잖아요, 호반이. 송도에서는 상당히 인지도가 높아서 분양률이 꽤 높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그 피가 국평 기준으로 팔사 기준으로 뭐 그 올라갔을 때는 거의 이억이 넘었었는데, 아, 지금은 그 오천만 원에도 그 안 팔리죠. 그래서 여기 입주하시는 분들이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쪽이 지금 시간이 한 열두 시 넘었는데, 어, 이쪽이 이제 남향인데, 이쪽 보이는 게 뭐 상가 같은 경우는 저층부는 햇빛이 안 들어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정문이 되겠네요. 호반 써밋 정문. 아, 그 피가 많이 내려갔을 때 새 아파트를 입주를 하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아, 여기도 아마 이제 마이너스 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휴, 문주도 상당히 큽니다. 보면. 예. 규모가 아주 어마어마하네요. 예.
자, 계속해서 저쪽 가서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호반 서밋이 되겠고요. 이쪽 보시면 여기 이제 은송초등학교입니다. 그래서 호반 서밋, 저기 에스케이 그리고 현대 학생들이 이제 은송초등학교를 다니게 됩니다. 학교 규모가 좀 큽니다. 학급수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이 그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예정돼 있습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가 들어온다 그러면 팔공구에도 이제 고등학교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가 불과 한 오백 미터 이내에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용적률이 높아서 아파트 층수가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도 거의 한 뭐 오피스텔까지 포함하면 이천 세대 가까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세대수가 많습니다. 예, 송도가 한창 잘 나갈 때 피가 상당히 높았었는데 지금은 피가 많이 빠졌습니다. 가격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으로 뒤에 이제 뒷부분에 해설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조형물이 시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송도 서밋, 호반 서밋 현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송도 에스케이비고요. 자, 송도 호반 서밋에서 스티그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